제4장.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2021년 12월 24일 새벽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1서 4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먼저 4절을 보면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아멘. 이겼나니의 헬라어 시제는 완료형입니다. 완료형을 쓴 것은 우리의 승리가 너무나 확실한 사실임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또한 단순히 과거의 승리의 사실을 말하고 있기도 합니다. 과거의 승리의 내용은 5절과 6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 세상에 속한 자들은 이단들의 말을 듣고 구원을 받지 못했지만 본 서신의 독자들인 성도들은 진리를 듣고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승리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왜 저들은 이단의 말을 들었고 독자인 성도들은 진리의 말씀을 들었을까요?
그 이유는 그들은 세상에 속한 자였고 성도들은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입니다. 속한다라는 것은 원어적으로는 출신을 나타냅니다. 즉 복음을 들었을 때 성도들은 원래 하나님 출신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믿는 우리들에게는 큰 위안을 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1차적으로 나의 선택으로 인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기독교의 울타리 속에 있는 것은 나의 원래 태생이 저 밖에 있는 자들과는 근본적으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이고 저들은 세상으로부터 난 자입니다. 성도들은 따스함을 필요로 합니다. 특히 환난을 당했을 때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미래에 대해 연약한 자신의 결단 이외에 다른 어떤 강한 보장을 얻기를 원합니다. 내가 과연 모진 핍박 견뎌내고 천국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나라에 무사히 이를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승리한 것, 즉 복음을 받아들인 것은 당신들이 지혜롭고 당신들이 잘나서가 아니라 당신들의 태생 자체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당신들은 원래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입니다. 그러니 미래에 대해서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미래가 불확실해 보입니까? 내가 생각하는 멋진 미래는 마치 꿈과 같은 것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미래가 보장된 자들이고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라고 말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우리 앞에 유창한 말로 이야기하는 자나 또 멋진 옷과 멋진 집에 사는 자가 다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닙니다. 세상에 속한 자는 세상의 말을 하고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갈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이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속한 자녀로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성경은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사랑의 결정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살리기 위해 이 땅에 보내주신 사건입니다. 내일이면 그 사랑의 날인 성탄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하신 그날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 사랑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이루며 살아가는 축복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속한 자들의 부귀와 영화를 부러워하기보다 부하지 않은 삶을 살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 붙잡혀 살아가는 자들을 부러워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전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이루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성탄 감사 예배를 거룩한 마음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그 사랑을 마음껏 찬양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